목사님 붙잡아 주시고 우리는 선포된 말씀 듣고 깨닫게 해주심으로 옥토에 뿌려진 씨앗처럼 많은 열매를 맺게 하옵소서. 예배의 시종을 주님께 의탁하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우리 구약성경 민수기 삼십일 장입니다. 구약성경 민수기 삼십일 장 사십팔 절부터 오십사 절까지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은 구약성경 이백오십 쪽입니다. 민수기 삼십일 장 사십팔에서 오십사 절까지입니다. 어, 제가 먼저 민수기 삼십일 장 사십팔 절 먼저 봉독하겠습니다. 군대 지휘관들 곧 천부장과 백부장들이 모세에게 나와 와서 우리 각 사람이 받은 바 금폐물 곧 발목고리, 손목고리, 인장반지, 귀고리, 목걸이들을 여호와께 헌금으로 우리의 생명을 위하여 여호와 앞에 속죄하려고 가져왔나이다. 천부장과 백부장들이 여호와께 드린 거제의 금의 도합이 만 육천칠백오십 세겔이니, 우리 마지막 오십사 절 다 함께 모세와 제사장 엘르아살이 천부장과 백부장들에게 금을 취하여 회막에 드려 여호와 앞에서 이스라엘 자손의 기념을 삼았더라. 아멘. 오늘 설교 제목, 한 사람도 축나지 아니하였기로, 한 사람도 축나지 아니하였기로 라는 제목으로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출애굽 이후 약 사십 년간 광야 생활을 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거의 다 요단강 앞까지 왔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 다 아시겠지만 이 요단강만 건너면 약속의 땅 저 서쪽 가나안 지역입니다. 지중해에 펼쳐지는 그 가나안 땅, 그 서쪽 가나안, 이제 눈앞에 두고 있는 시점입니다. 광야 생활 약 사십 년, 그리고 요단강을 건너 정복전쟁을 치르는 이스라엘 백성들, 그간 수많은 전쟁을 해왔음을 우리는 다 알고 있습니다. 주님의 은혜로 약속의 땅으로 입성하고자 합니다. 이때 주님께서 직접 명령하신 전쟁이 있어요. 오늘 본문인 미디안 정복 전쟁입니다.
민수기 이십오 장 십육 절에서 십칠 절을 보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미디안인들을 대적하여 그들을 치라. 주님은 모세에게 미디안을 치라고 명령하셨습니다. 또 오늘 본문 민수기 삼십일 장인데요. 일 절과 이 절을 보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의 원수를 미디안에게 갚으라. 그 후에 네가 네 조상에게로 돌아가리라. 이 모세에게 두 번 연속 명령하셨습니다. 미디안을 치라, 미디안을 치라. 이 연대기적으로 보면 이 두 번 연속의 명령이 서로 시간적으로 가까워 보입니다. 원수를 갚으라 했습니다. 즉 미디안 족속을 치는 이유는 이스라엘의 원수가 미디안이라고 합니다. 미디안 족속이 누구입니까? 혈통적으로 아브라함의 후처 그두라의 아들 여섯 명 중 네 번째 아들이 미디안으로 추정됩니다. 이 미디안의 족속들이 오늘 본문에서 말하고 있는 이스라엘의 원수들입니다. 창세기 이십오 장 일 절과 이 절을 보니까 아브라함이 후처를 맞이하였으니 그의 이름은 그두라라. 그가 시므란과 욕산과 므단과 네 번째 미디안과 이스박과 수아를 낳고, 이렇게 혈통적으로 같은 아브라함의 후손들인데요. 왜 원수라고 주님은 지칭하였을까? 이유는 간단하죠. 아브라함 이후 약속의 후손들, 이스라엘 백성들 애굽에서 종소리, 종살이하였는데, 그러나 미디안 족속들은 에돔 및 모압 지역에, 모압 지역에서 목축업으로 떠돌아다닙니다. 이 미디안 족속은 약속의 자신이, 자손이 아니다 보니 이 자신들의 소견대로 살아갔어요. 이방 우상 신들을 섬겼습니다. 우상 숭배와 함께 음행하였다. 자신들끼리 죄를 지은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민족들을 저주한 전력이 있습니다. 저주한 전력. 민수기 이십이 장을 보면 이스라엘 민족이 은혜로 출애굽하였습니다. 이 모압왕 발락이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두려워해요. 이에 모압왕 발락이 모압 장로들과 미디안 장로들을 시켜서 이 발람이라는 사람을 그의 입속에 이스라엘 백성을 저주하라고 시켜, 이렇게 뒤에서 움직인 거예요. 그러니까 모압왕 발락은 두렵고 자신이 가긴 좀 그러니까 모압 장로들, 미디안 장로들 시켜서 야, 발락이라는 사람한테 찾아가서 이스라엘 백성 빨리 저주하라고 해. 이게 다 아시는 내용 아니겠습니까?
그러나 끝내 발람은 이스라엘 백성들 향해 저주하지 않았습니다. 민수기 이십이 장 칠 절 보니까 모압 장로들과 미디안 장로들이 손에 복채를 가지고 떠나 발람에게 이르러 발락의 말을 그에게 전하매. 출애굽했을 때부터 이스라엘 백성들 저주하는데 동참했던 미디안 족속들, 이 미디안 족속들은 자신들이 죄짓는 우상숭배와 음행죄를 지금 현재 광야 생활 중인 이스라엘 백성들을 깨어 같이 죄를 저질렀습니다. 이에 염병이 퍼지고 주의 징계가 내려와 이스라엘 백성 이만 사천 명이 죽었습니다. 민수기 이십오 장 구 절 보니까 그 염병으로 죽은 자가 이만 사천 명이었더라. 결국은 죄를 범한 이스라엘 백성 중 남성 한 명과 모압 미디안 여인 한 명을 자체적으로 죽이면서 이 염병은 멈춥니다. 이렇게 남녀 각각 한 명씩 죽인 자가 바로 아론의 증손자, 아론의 증손자 비느하스입니다. 그리고 주님은 모세에게 명령합니다. 미디안을 치라. 미디안을 치라. 이에 모세는 열두 지파 각 지파에서 천 명씩 전쟁이 가능한 남성을 모으라고 합니다. 열두 지파 천 명씩 총 만 이천 명이 모입니다. 미디안과 전쟁을 합니다. 이겼습니다. 근데 정말 놀라운 것은 전쟁에 참여한 이스라엘 만 이천 명 중에 한 명도 전사자 혹은 부상자가 없었다라는 거예요. 완전한 승리입니다. 오늘 설교 제목이자 오늘 본문 사십구 절 모세에게 말하되 당신의 종들이 이끈 군인을 계수한 즉 전쟁 끝나고 왔는데 우리 중 한 사람도 축나지 아니하였기로. 할렐루야! 우리 중 한 사람도 축나지 아니하였기로. 물론 주님은 아브라함에게 축복하기를 창세기 십이 장 삼 절 보니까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하신지라. 하지만 오늘 본문은 광야 생활 끝 무렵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압 미디안 여인들의 꾀에 넘어감으로써 촉발된 전쟁이었습니다. 같이 죄를 지은 거예요. 그리고 주님은 염병으로 징계하였습니다.
그리고 전쟁하라. 이겼습니다. 그럼에도 주님은 완벽한 전쟁 승리로 이끌었다라는 것이 오늘 본문입니다. 오늘 본문 세 가지 살펴보고 설교 마치고자 합니다. 첫째, 주님을 위해 나가고 모이자. 둘째, 전적인 주님의 은혜. 마지막 셋째, 내 것을 인정해 주신 하나님. 먼저 첫째, 주님을 위해 나가고 모이자입니다. 오늘 본문 첫 구절 사십팔 절을 보면 전쟁 후 이스라엘 군대 지휘관들이 모세에게 모입니다. 본문 사십팔 절, 군대의 지휘관들 곧 천부장과 백부장관들이 모세에게 나와와서, 주님은 모세를 통해 전쟁을 명령하였고 전쟁 후 다시 모세에게 모입니다. 한 사람도 축나지 않았다. 즉 전쟁 중 죽은 자도 없고 부상자도 없다. 모세에게 보고합니다. 이어서 이들이 감사의 제물을 주님께 올려드리고자 합니다. 본문 오십 절 보니까 우리 각 사람이 받은 바 금패물 곧 발목고리, 손목고리, 인장반지, 귀고리, 목걸이들을 여호와께 헌금으로 우리의 생명을 위하여 여호와 앞에 속죄하려고 가져왔나이다. 이렇게 드려진 헌물, 즉 헌금은 기념이 되었습니다. 본문 오십사 절 끝에 회막에 드려 여호와 앞에서 이스라엘 자손의 기념을 삼았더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헌금 생활은 복잡하지가 아니에요. 단순합니다. 바로 나의 생명이 축나지 않고 다치지 않고 지금 살아있다는 자체가 주님의 은혜이기에 여기에 감사하여 주님의 은혜를 기념하여 감사하는 것이 바로 헌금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겠습니다. 또한 지금 신약시대의 교회에서 해야 하는 기념은 무엇입니까? 바로 예수님을 기념해야 합니다. 예수님의 몸과 피를 기념해야 합니다. 고린도전서 십일 장 이십사 절 이십오 절 연속 보니까 축사하시고 떼어 이르시되 이것은 너희를 위하여 내 몸이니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하시고, 식후에 또한 그와 같이 잔을 가지시고 이르시되 이 잔은 내 피로 세운 새 언약이니 이것을 행하여 마실 때마다 나를 기념하라 하셨으니, 우리는 주 예수 그리스도를 기념하기 위하여 예배 때 모이는 것입니다. 주일에 모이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전쟁 후 각 지휘관들이 모세에게 모여 하나님께 감사하고 기념하였듯이 한 주간 살아있음에 감사하여 모이는 것입니다. 또한 예수님을 기념하기 위하여 은혜를 사모하기 위하여 우리는 매 예배 때마다 모이는 것입니다. 그리고 다시 주님의 은혜로 이 전쟁 같은 세상을 향해 나가는 거예요. 주님의 은혜로 나가고 주님의 은혜로 모이는 줄 믿습니다. 둘째, 전적인 주님의 은혜입니다. 한 사람도 축나지 않았습니다. 완벽한 전쟁이에요. 저는 오병이어 사건 기억나요?
예수님 말씀을 들으러 모인 오천 명 이상의 사람들, 그들을 불쌍히 여기신 예수님께서 말씀을 다 하신 후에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 넘치게 먹이셨습니다. 그렇습니다. 모이는 것 자체가 주님의 은혜요. 한 사람도 축나지 않은 것 다 주님의 전적인 은혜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 전쟁 같은 세상에서 반드시 주님의 전적인 은혜로 살아남을 줄 믿습니다. 매일 주일 다시 모이는 것, 주님의 은혜로 다시 나가는 것, 모이고 다 전적인 은혜. 살아남는 것뿐만 아니라 오병이어 기적처럼 예배 후에 더욱더 성도님들의 삶이 넘치고 풍족해질 줄 믿습니다. 전쟁 같고 원수 같은 세상에서 더욱더 풍족할 줄 믿습니다. 시편 이십삼 편 오 절 보니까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내 잔이 넘치나이다. 내 잔이 넘치나이다. 할렐루야. 내 잔이 넘칠 때마다 능력을 주신 주님께 감사하고 찬양하고 다시 모이시기를 다시 한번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무리 생각해도 주님이 마치 나만 사랑하는 것 같아. 내 잔이 넘치고 넘칠 때마다 주님께 전적인 은혜임을 기도로서 고백하시기를 다시 한번 소망합니다. 이러한 넘침과 고백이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후손들 가운데, 사업장과 직장 가운데, 가정 가운데 기념으로 남길 줄 믿습니다. 오늘 본문 오십사 절 이스라엘 자손의 기념을 삼았더라. 할렐루야. 마지막 셋째, 내 것을 인정해 주신 하나님. 내 것을 인정해 주신 하나님. 오늘 본문 오십삼 절을 보면 군인들이 각기 자기를 위하여 탈취한 것이니라. 이 전쟁을 통하여 승리와 함께 가져온 전리품들이 있습니다. 많은 금. 사실상 이번 완벽한 전쟁을 통하여 획득한 이 전리품들은 이미 반반씩 나누어 가졌습니다. 오늘 본문 조금 위로 보시면 민수기 삼십일 장 이십오 절부터 이십칠 절 연속으로 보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제사장 엘르아살과 회중의 수병들과 더불어 이 사로잡은 사람들과 짐승들을 계수하고 그 얻은 물건을 반분하여 그 얻은 물건을 반분하여 그 절반은 전쟁에 나갔던 군인들에게 주고 나머지 절반은 회중에게 주고. 주님은 분명히 은혜로 전쟁에서 승리케 해주시고 전리품들을 전쟁 참가자와 미참가자 간에 반반씩 나누게 하였습니다. 그리고는 여호와께 드리는 헌금을 허락하셨습니다.
은혜는 주님이 주시고 먼저 취한 쪽은 은혜 받은 이스라엘 백성들이었습니다. 항상 주님의 은혜가 왜 한량없냐? 이렇듯이 바로 내 것이 아니지만, 내 능력으로 된 것이 아니지만 모두 주님의 은혜인데 주님은 제일 먼저 나의 것을 인정해 주시고 허락해 주신다라는 거예요. 다 주님의 것인데, 이런 의미에서 주님은 진정으로 사랑이 넘치는 부모님과 같습니다. 사도행전 이십 장 삼십오 절, 범사에 여러분에게 모범을 보여준 바와 같이 수고하여 약한 사람들을 돕고 또 주 예수께서 친히 말씀하신 바 주는 것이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복이 있다 하심을 기억하여야 할지니라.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복이 있다. 누가복음 십일 장 십삼 절, 너희가 악할지라도, 하나님 보시기에 이스라엘 백성 악한데 좋은 것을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좋은 것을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하시니라. 이 부모의 마음, 자녀에게 주고자 하는 거, 자녀에게 좋은 거 먼저 주고자 하는 거, 이 부모의 마음. 야베스 기도가 기억나요? 역대상 사 장 십 절 보니까 야베스가 이스라엘 하나님께 아뢰어 이르되 주께서 내게 복을 주시려거든 나의 지역을 넓히시고 주의 손으로 나를 도우사 나를 환난을 벗어나 내게 근심이 없게 하옵소서 하였더니 하나님이 그가 구하는 것을 그가 구하는 것을 그가 구하는 것을 허락하셨더라. 허락하셨더라. 이렇게 기도한 야베스는 형제 중 가장 귀한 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역대상 사 장 구 절, 야베스는 그의 형제보다 귀중한 자라 그의 어머니가 이름하여 이르시되 야베스라 하였으니 이는 내가 수고로이 낳았다 함이었더라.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 자녀들 얼마나 수고롭게 키웠습니까? 이루 말할 수 없죠. 이스라엘 백성들 역시 주님의 귀중한 자들입니다. 물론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선택받은 이스라엘 민족이죠. 출애굽 시켜주었습니다. 비록 광야에서 죄짓고 염병으로 이만 사천 명이 죽었습니다. 이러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완벽한 전쟁 승리뿐만 아니라 전쟁 후 획득한 전리품까지 그들의 몫으로 먼저 허락하고 인정해 주신 삼위일체 은혜의 하나님이십니다.
우리 역시 죄인들이지만 존귀한 자들입니다. 구약성경 이사야서는 마치 오늘 본문을 상기시키듯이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였다라고 이미 말씀하셨습니다. 이사야서 오십삼 장 십이 절 보니까 그러므로 내가 그에게 존귀한 자와 함께 몫을 받게 하며 몫을 받게 하며 강한 자와 함께 탈취한 것을 나누게 하리니 탈취한 것을 나누게 하리니 이는 그가 자기 영혼을 버려 사망에 이르게 하며 범죄자 중 하나로 헤아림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그가, 예수가 많은 사람의 죄를 담당하며 범죄자를 위하여 기도하였느니라. 몫을 받게 하며 탈취한 것을 나누게 하며 자기 영혼을 버려 사망에 이르게 하며 범죄자 중 하나로 헤아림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예수가 바로 나 범죄자 나를 위하여 기도하였느니라. 이사야서 오십삼 장 십이 절. 마치 오늘 본문을 다시 한번 상기시키듯이 이사야서 오십삼 장 십이 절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몫을 주고 먼저 인정해주고 나누게 하고 은혜를 주고 허락해 주시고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우리를 위해 기도하시는 그 예수님. 유명한 구절입니다. 신명기 팔 장 십팔 절. 네 하나님 여호와를 기억하라. 그가 네게 재물 얻을 능력을 주셨습니다. 삼위일체 하나님이 우리에게 능력 주셨는데 재물을 얻을 능력을 주셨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인정해 주신 거예요. 이같이 하심은 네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언약을 오늘같이 이루려 하심이니라. 주님은 죄인인 우리를 위해 기도해 주십니다. 재물을 모을 능력을 주십니다. 오늘 본문과 같이 이스라엘 백성처럼 우리도 죄를 짓지만 그래도 이 세상 가운데 전쟁에서 승리케 하기 위한 능력을 주시는 거예요. 여러분들의 생명과 여러분의 재산을 축나지 않기 위하여 주님께서 지켜주시고 안전하게 보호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내 잔에 넘치는 것을 허락하셨습니다. 야베스의 기도처럼, 시편 기자의 기도처럼 너의 잔에 넘치리라. 내 인생의 화평과 복의 기도를 허락하셨습니다. 근본적으로 주님의 것인데, 다 주님의 것인데, 다 주님이 주신 능력인데 나의 것으로 먼저 주시고 나의 몫을 먼저 인정해 주신 그 하나님을 오늘도 찬양하고 찬양합니다. 감사하죠. 오늘 설교 제목, 한 사람도 축나지 아니하기로, 한 사람도 축나지 아니하기로, 한 사람도 축나지 아니하기로. 할렐루야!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너무나 감사합니다.
한 사람도 축나지 않은 본문, 우리 삶 가운데 한 사람도 축나지 않은 우리 가정, 우리 직장, 우리 사업장 되게 하시옵소서. 우리의 것을 먼저 인정해 주시고 우리에게 재물을 얻을 능력을, 험한 세상 가운데 싸워 이길 수 있는 능력을, 한 사람도 축나지 않은 세상과의 전쟁에서의 능력을 우리에게 더하여 주시옵소서. 저들의 기도를 들어주시옵소서. 저들의 사업장과 직장 가운데 한 사람도 축나지 않게 하시옵소서. 한 재산 한 티끌도 축나지 않게 하시옵소서. 더욱더 형통하게 하시옵소서. 야베스의 기도가 저들에게, 시편 기자의 그 고백이 저들에게 내 자리에 넘치니라 화평과 복을 저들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감사함에 감사헌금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주님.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나이다. 아멘. 찬송가 사백사십이 장 부르시고 주기도문으로 예배 폐하겠습니다. 찬송가 사백사십이 장입니다. 저 장미꽃 위에 이슬 아직 맺혀 있는 그때에 귀에 은은히 소리 들리니 주 음성 분명하다.